어, 나가시나 보다. 선크림을. 어.
필리핀은 뜨거우니까 태양이. 저 필수인 것 같아요.
그런 거 치고도 많이 바르시는데.
아니, 두부두부 발라줘야 된대요, 진짜.
<laughs> 그런 거 치고도.
엄청 많이 바르시네요.
좀 너무 심하다. <laughs>
<laughs>
그는 생각했다. 정말 시간 낭비야. 뭔가가 있어.
책 읽어주는 어플이에요.
내 논리는
책을 안, 안 읽고
책 읽어줘요.
설득력이 있어.
듣는.
더빙.
참 독특한 취미다.
오디오북 틀어놓으면 누가 또 앞에 있는 것 같고 뭐 또 이러니까.
정말 시간 낭비야. 뭔가가 있어. 내 논리는 설득력이 있어. 내가 이길 거야. 그게 모든 위험을 피할 수 있는 완벽한 보낼 수 있었다.
근데 두 부부가 왜 이렇게 다 밥 먹는 모습이 짠하지?
추종자도 없이 거의 비난까지 받으며 그는 지금 고독한 투쟁을 하고.
근데 뭔가 두 분이 닮았다? 아침의 일상의 느낌이?
참 이렇게 보니까 기분이 기분이 묘하네.
응. 맞아, 예.
이제 음악 틀어놓고 수영하는 거예요.
아.
운동하시는.
자, 음악을 틀어놓고.
아.
오!
와!
오!
와!
그러니까 저 생활을 오래 하신 거야.
익숙해져 있는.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